자, 원기둥의 겉넓이와 부피도 가보도록 할게요. 각 기둥 봤기 때문에 원기둥 더 쉬워요. 원만 나온 거야. 그치? 자, 원기둥의 겉넓이와 부피는 어떻게 구할까? 통조림통 뭐 이런 모양, 원기둥 모양 아니겠습니까? 저금통을 만들려고 한대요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겉면에 이제 포장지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포장지에 필요한 양을 체크해 보도록 하자. 즉, 이 원기둥의 모양의 이 깡통, 그죠? 통조림통. 얘 겉넓이를 구해봐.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? 자, 통조림통을 포장하는 데 필요한 포장지의 양, 이걸 체크하려고 했고요. 겉에를 둘러싸야 되잖아. 모든 면의 넓이를 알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 포장지 양은 통조림통의 겉넓이와 같다라는 걸 눈치를 챘어. 그치? 개념들을 생각했습니다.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적용 해결을 해보면 얘를 그냥 펼쳐진 그 면을 우리가 떠올려 보도록 하자고요. 통을 이렇게 펼쳐주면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? 원기둥 모양이니까 전개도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모든 면의 넓이를 다 우리는 더해야 되지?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. 원기둥도요. 위와 아래와 이 밑넓이는 어떻게 똑같이 합동인 이 원이 되는 거니까 하나의 넓이 구하고 곱하기 2를 하시면 돼요. 됐죠? 그러면 얘는 몇이 되는 거야? 6파이가 되는 거고요. 그죠? 얘는 9파이, 그지? 3, 3은 9파이. 9파이가 되는 거고요. 똑같은 게 몇 개가 있는 거야? 두 개가 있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면 9파이 곱하기 2를 하시면 되고요. 중요한 건 뭐야? 얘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가로 부분이, 자, 이건 정말 중요하네. 항상 강조했었던 이 원의 둘레가 되겠네요. 그러면 6파이가 되는 거지? 이때 6파이 곱하기 7을 해야지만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구해지겠구나. 똑같아, 과정은. 그래서 얘가 42파이가 되는 거고 합해서 60파이가 됩니다. 라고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. 됐죠? 자, 각 기둥이었을 때는 얘가 뭐야? 뭐 삼각형, 사각형, 오각형 이런 이 다각형 형태였지만 지금 원기둥이니까 원이야, 원. 원 넓이 곱하기 2를 하시면 되고, 물론 이 옆면의 넓이는 마찬가지로 펼쳤을 땐 직사각형 대 기둥은. 그런데 펼쳤을 때 이 길이가 이번에는 원의 둘레라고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원의 둘레 구하는 식만 아시면 되고요. 원기둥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은 억지로 외우지 마세요. 뭐 이거를 막 2파이 r제곱 플러스 2파이 r 이거 하지 마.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세요. 그죠? 그래서 밑면의 넓이, 원의 넓이 구하시면 되고, 옆면의 넓이는 얘 둘레가 되니까 2파이 r이 되고 거기다 높이 곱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자.
그 다음에 원기둥의 부피도 마찬가지요. 밑면의 넓이가 높이만큼 쌓여 있는 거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지? 원의 넓이에다가 뭐 하시면 돼요? 높이를 곱하시면 돼요. 쉽죠? 자, 연결해 보자고요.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나요? 라고 했습니다. 원기둥 부피도 마찬가지라고 했어요. 우리가 요거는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. 자, 원기둥에 꼭 들어맞는 뭐 밑면이 다각형인 각기둥을 만들고, 이거 좀 실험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자는 거죠. 이 밑면에 이 변의 개수를 한없이 늘려가면 이 원기둥에 가까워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이때 원기둥의 부피도 각기둥의 부피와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하자고요. 됐지?